네, 자, 2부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최상태 선생님께서 아주 멋있는 PPT를 만들어 주셨네요. 프로이드와 영화를 본다면, 예, 박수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쾌한 아침입니다. 최고상태 최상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프로이드가 영화를 본다면 이라는 책을 소개할 겁니다. 이 책은 제목에서처럼 프로이드 심리학 박사죠. 이분이 영화를 평론하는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이 책을 보면은 대부분 영화 이야기입니다. 영화가 종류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매트릭스, 레옹, 마스크, 레인맨, 아마데우스, 포레스트 검프 등등 영화를 이제 프로이드 박사가 심리학적으로 이렇게 영화 평론을 해주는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저도 이거 책을 잘 이걸 안 보다가 이번에 이거 보면서 하면서 이 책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영화 한 편을 소개를 해볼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영화 제목 토토의 천국이라는 영화입니다. 감독은 자코 반도마엘이라고 벨기에 사람입니다. 그리고 영화는 프랑스어로 나오고요. 영화를 실제 보면은 이 포스터에 보면 토토 le héros, 히어로, 예, 영웅이죠, 영웅, 토토. 사실 이 영화 토토라는 말은 지금 왼쪽에 포스터에 보면 애가 하나 나오죠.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애가 나오고 얘가 주인공입니다. 얘는 원래는 토토가 아니고 토마스입니다. 네, 토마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이 비행기는 어떤 의미냐면은 작은 의미의 장난감입니다. 장난감. 장난감인데, 이 영화는 보면은 1991년도에서 만들어진 영화고, 혹시 시네마 천국 혹시 보신 분 있으면 고개를 끄덕여 보십시오. 아, 다른 분은 그럼, 예. 이 영화가 좀 보면, 이 보신 분 없죠, 영화는? 교수님도 안 보셨죠? 이 영화는 지금 보면 시네마 천국 약간 그런 뉘앙스가 좀 있습니다. 시네마 천국이란 영화가 1990년도 나왔고 이 영화는 그 다음에 나왔는데 오히려 이 영화도 미국에서, 아, 저 유럽에서 그리고 칸 영화제에서 엄청난 이거 선풍적인 호응을 얻었던 영화입니다.
제가 줄거리를 얘기를 하겠지만 시네마 천국의 그 느낌이 아주 많이 나는 느낌인데, 줄거리는 지금 보면 산부인과 화재가 났는데 여기에 애가 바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 옆에 있는 이 토마, 이 친구가 이제 그 산부인과에서 태어났죠. 그런데 거기서 불이 난 거야. 예, 불이 났는데 이제 자기가 부모가 바뀌었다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옆집에 아기하고 자기가 바뀌어가지고 자기가 원래 부잣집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가난한 집에 태어나다 보니까 자기가 인생이 꼬여간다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예, 그런 착각의 내용으로 계속 줄거리가 펼쳐지는데 죽을 때까지 그 생각만 하다 보니까 인생이 핍박해지는 거예요, 이제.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설명을 이제 할 겁니다. 자, 보면은 예, 토마스가 나오고요. 알프레드가 나옵니다. 바로 같은 그 산부인과에서 태어난 어떻게 보면 동갑내기겠죠. 예, 토마스는 아주 가난한 건 아닙니다. 좀 상대적으로 알프레드에 비하면 좀 어떻게 보면 부유하지 못한 그런 집안이에요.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있고 누나 앨리스가 있고 그리고 에블린은 나중에 알게 된 여자친구입니다. 예. 이 이제 항상 이 토마스가 이 알프레드를 보면서 내 인생이 꼬인 이유는 너와 내가 바뀌었다. 음? 산부인과에서 불이 나서 바뀌어서 내가 그런 거다. 그러면서 항상 부러워하면서 뭐 시기, 질투, 원망, 분노를 느낍니다. 예. 그러면서 실제 이제 그 생각을 가지고 생활하다 보니까 모든 게 이 알프레드 때문에 뭐가 꼬여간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아버지는 직업은 옛날 이 파일럿, 비행기 조종사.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큰 뭐 대한항공 이런 비행기가 아니고 경비행기를 운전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운송하는. 그래서 아버지가 이 알프레드 아버지가 이제 심부름을 시키는, 그래서 아버지가 그 경비행기를 가지고 물건을 나르고 하는 그런 일을 하다가 아버지가 사고를 당합니다. 실종이 되죠. 그래서 아버지가 사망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토마스 가족들은 졸지에 이제 아주 더 가난해져 가는 거죠. 네, 점점점 가세가 기울어서 아주 가난해집니다. 어머니가 나중에 마트에서 보시면 나오겠지만 어머니도 그렇고 누나는 토마스하고 참 이게 누나가 아주 좋은 남매가 참 사이가 좋습니다. 누나는 좀 판단력이 아주 좋고 하고 그리고 토마스를 많이 이해해주죠. 누나도 참 예쁘고 이름이 앨리스입니다. 그리고 이 에블린이라는 여자는 누나를 닮은, 아주 쏙 닮은, 너무 똑같이 닮은 이 누나가 나중에 이 토마스가 이제 이 알프레드를 너무 시기 질투하죠. 누나도 사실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알프레드 이 집에 대해서 시기 질투를 조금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러는 상황에서 토마스가 이제 어느 날 누나가 이 알프레드 이 친구하고 이 가깝게 지내는 걸 본 겁니다. 그러니까 토마스가 누나한테 그럽니다. 그때가 이제 한창 이제 기껏해야 이제 중학교 1학년 정도 좀 될 겁니다. 그쯤 되는 사이 누나가 알프레드하고 친하게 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마스가 삐지는 거죠. 어? 누나 어떻게 알프레드하고 그렇게 친할 수 있느냐? 어? 나하고 더 친해야지 왜 저 쟤하고 친하냐? 어? 그러니까 누나가 야, 무슨 소리냐? 내가 너 동생은 너를 들어 사랑하는데 알프레드를 그냥 잠깐 있었을 뿐이다. 그러니까 이 토마스가 거짓말 마라. 그러면 누나 옛날에 그랬잖아. 알프레드 집, 어? 불 지르겠다고. 어? 그러면 불 지르라고. 그러니까 이 누나가 그러면 내가 알프레드 집을 불을 지르면 네가 누나를 믿겠느냐? 그러니까 그래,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누나가 진짜 이 집에 불을 지른 겁니다. 이 집에 불을 지르다가 그 차고지에서 차고지가 폭발을 하는 바람에 이 누나가 그 자리에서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토마스가 이 누나를 엄청 끔찍이 따르고 완전히 자매의 그걸 넘어서 사랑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다 보니 누나가 죽어버리니까 이 토마스가 이제 더 정신적으로 이제 외로워지고 힘들어지죠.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얘는 더 이제 삶의 의욕도 없고 누나가 죽어버리고, 그런데 또 한 명이 누나의 죽음을 크게 애도하는 사람이 또 한 명이 있습니다. 알프레드. 얘도 이 누나를 옆집 친구 누나인데 아주 좀 사모하는, 사랑하는, 어릴 때부터 누나를 좋아했던 거죠. 얘 몰래. 토마스 몰래. 그러다 보니까 얘도 엄청나게 마음에 슬퍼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까 에블린 이 여자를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이제 성인이 됐을 때. 자, 보겠습니다. 자, 이 아버지, 아까 토마스의 아버지가 이제 심부름 가는 겁니다. 비행기 타고 이제 운송하러 가는 거죠. 그러다가 사고가 나는 겁니다. 아버지가 죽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아까 토마스의 엄마입니다. 엄마가 이제 꼭 가야 되겠느냐? 오늘 날씨도 안 좋은데, 에? 근데 어쩌겠느냐? 내가 여기 이 사람이 아버지가 알프레드의 집에서 일을 하는 것 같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을 나가는 거죠. 돈을 벌기 위해서. 자, 그리고 이 지금 옆에는 이런 엄마입니다. 엄마 지금 이 피 흐르죠. 예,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게 피가 흐르니까 이 마트입니다. 이 알프레드 이 그 마트 내에서 이제 가게 이제 이렇게 물건을 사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앞에는 이제 그 이제 점원이 있고요. 예, 지금 보면은 이게 뭔가, 자, 이게 뭡니까? 고기입니다. 고기, 정육점 고기. 예, 이 마트에서 물건을 훔친 거예요. 훔쳐가지고 어디에 들고 간 거냐? 머리에다 얹은 거예요. 머리에다가. 예. 머리에다가 몰래 훔쳐가지고 도망 나가는데 이 고기 이게 녹잖아요. 이 머리에서 핏물이 쭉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예? 점원이 아이고 고객님 어떻게 머리 다치셨는데 제가 뭐 의사를 불러드릴까요? 막 이러죠. 그러다 이제 머리 모자를 딱 벗기니까 고기를 훔쳐가는 게 들킨 거야. 예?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제 잡혀가고 말고 이제 이 엄마도 이 알프레드 아버지한테 가서 막 신세 한탄하죠. 남편을 왜 그렇게 신분을 보냈느냐, 물러내라, 어떻게 할 거냐 막 떼쓰고 그러는데 이 알프레드 아버지는 그게 어디 뭐 내가 죽으라 죽은 거냐, 그건 네 사정이지 내 사정이냐, 그렇게 매몰차게 이렇게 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죽고 누나도 죽고 세월이 흘러서 이제 토마스도 이제 어른이 됐지만 어른이 되고 어른이 돼서 새로운 직업을 구했지만 이제 엄마가 죽었다는 이제 소식이 들려오죠. 그래서 이제 토마스가 다시 이제 고향으로 옵니다. 자, 이 그림은 지금 여기는 토마스고 이 누나입니다. 아까 누나가 참 다정하죠. 항상 동생 옆에서, 예? 좀 이렇게 뭐든지 이렇게 많이 다독거려주고 하던 누나가 죽어버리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자, 옆에 얘는 아까 에블린. 토마스가 누나를 엄청 그리고 있고 아까 알프레드도 이 누나를 옆집 이웃집 누나를 아주 그리고 있죠. 마음에 그리고 있는 중에 이제 토마스가 어른이 됐습니다. 어른이 됐는데도 이제 당분간 그때는 좀 잊고 있었어요. 어른이 돼서 이제 잊고 있다가 고향에 다시 돌아오다 보니까 또 이제 그게 더 심해져 버린 겁니다. 알프레드 때문에 이제 엄마도 죽고 아버지도 죽고 누나도 죽고 이제 힘들게 이제 그래도 이제 좀 살다가 한 여자를 본 겁니다. 그런데 이 옆에를 보면 이 누나, 죽은 누나하고 너무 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이 여자를 찾아가, 이 경기장인데 가가지고 막 불러가지고 혹시, 예? 그 자기 누나 아니냐고 착각할 정도로 혹시 앨리스라고 모르느냐, 혹시 전생에 앨리스가 누나 아니었느냐, 이 여자는 무슨 소리냐, 나는 전혀 모른다, 어? 뭐 정신병자 같이 이렇게 대하죠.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혼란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다시 옛날 속으로 더 이제 심각해지는 거야. 그 새끼 때문에 내가 지금 이래 됐다면서 더 이제 막 또 정신적 혼란을 겪다가 이 이제 성인이 됐으면서도 이 여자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이제. 그래 쫓아가지고 막 이제 서로 이제 만나다 보니까 한 번씩 만나는 거예요. 이 여자도 처음에는 좀 미친 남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다가 항상 옆에 와서 머물고 이렇게 쳐다보고 하니까 아, 뭔가 사연이 있는 남자인가 보다 해서 서로 둘이 만나게 됩니다. 서로 한 번씩 만나고 하다 보니까 또 남녀가 만나다 보니까 정이 통하고, 예? 또 이제 서로 이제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이제 얘기를 들은 거죠. 그러니까 참 보니까 불쌍하게 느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애인이 돼서 좀 더 가까워지니까 이 토마스가, 이 누나가 불을 지르다 보니까 이 여자를 보면서 누나 생각이 나서 더 이상 누나한테 어떤 사랑하는 감정이 멈칫멈칫하는 거예요. 그 여자도 왜 그러느냐. 이제 우리 감정적으로 이제 살자. 그런데도 우리 떠나자 같이. 그래서 이제 토마스하고 같이 도망가기로 하고 이 집에 가게 되는 겁니다. 이 여자도 사실은 결혼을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집에 가보니까 이 여자가 누구하고 결혼했느냐? 알프레드하고 결혼한 부인인 거예요, 이제. 또. 그러니까 이 토마스는 야, 또 내가 인생이 꼬였다. 역시 알프레드 이 녀석 때문에 내가 인생이 꼬였다. 정신적으로 또 이제 더 미쳐가진 거죠, 이제. 그래서 그때부터는 더 미쳐버립니다. 알프레드를 죽여야 되겠다. 내 이 녀석을 죽여야 내가 이제 제대로 인생이 내 알프레드를 죽이려고 이제 나이가 들었죠. 이 알프레드를 죽이려고 이제 총을 건, 이제 여자, 남자가 나이가 더 없는 거예요. 요양원에서 내 알프레드를 탈출해가지고 권총을 하나 구해가지고 이놈을 죽이러 가는 겁니다. 이제 집까지 가서. 그래가지고 실제 집에 가서 죽이려고 딱 하니까 이 사람 집이 좀 이렇게 사업이 망해가지고 이제 이 얘가 신변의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이제 그 회사 사람들이 죽이려고 이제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 이 사람이 내가 너하고 바뀌어가지고 내가 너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고 네가 나처럼 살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남자를 보고 너무 불쌍하게 이제 초라한 거에 이제 도망다니고 벌벌벌 떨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죽이려다가 불쌍해서 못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서로 대화를 한번 하죠. 그 이제 이 친구가 그럽니다. 토마스, 너는 나 때문에 인생이 꼬였다고 생각하지? 응? 너는 나하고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응? 그러나 나는 네가 부러웠다. 네가 찾고자 하는 앨리스 누나, 나도 누나를 너무 끔찍이 사랑해서 누나처럼 다른 아까 닮은 그 에블린을 찾고 결혼을 했다. 그런데 이 여자는 너를 잊지 못하고 있었다. 그리고 항상 너를 그리면서 나하고 살지를 못했다. 불행하게 살았다. 이 여자는 너를 사랑하고 있었다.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토마스가 뒤늦게 야, 그러면 그 여자 어디 있느냐? 그래가지고 찾으러 갔는데 이 여자는 다른 남자하고 또 결혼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토마스가 이제 또 이제 그 여자를 끝까지 내가 챙겨서 내가 살았더라면 더 좋았을 건데 내가 너무 이 알프레드 이 녀석만 생각하다가 죽여야 되지 이 생각만 하다가 아, 내가 아무것도 못했다. 내가 좀 더 좀 생각을 좀 다르게 했더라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마지막으로 그럽니다. 아, 이제 미안한 거예요. 이제 알프레드한테. 내가 너를 위해서 알프레드를 내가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나는 어차피 이제 노인이고 내가 살아봐야 무슨 의미가 있나. 내가 평생 동안 나는 네가 되고 싶었다. 니하고 너처럼 되고 싶었다. 이런 생각에서 내가 마지막으로 알프레드가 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이 사람 집에는 지금 항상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대신 이 사람 보고 커피 한잔 하고 싶다 해가지고 딱 그 사람 데리고 와서 어느 방에 딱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알프레드처럼 변장하는 거예요. 그 집에서 알프레드 집에서 알프레드처럼 변장해서 알프레드 행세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벽에 걸리는 알프레드 아버지에게 아버지 접니다. 그러면서 알프레드 행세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마지막으로 그 행세를 하는데 이 저격수들이 이 알프레드인지 이 토마인지 모르잖아요. 밖에서 총을 쏘아가지고 죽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알프레드 대신 죽음을 택하는 겁니다. 예, 마지막으로 나는 알프레드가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죽고 이제 영화는 끝나는데 이 죽은 이 시체는 지금 보면 아주 편안해 보입니다. 나는 이제 드디어 알프레드가 되었다. 그리고 이제 경찰들도 알프레드가 죽은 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돈이 아주 많은 사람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시체를 저 이제 뼈가루를 이제 예, 비행기 속에서 다 뿌리는 거지. 그러면서 영화가 이제 끝나는데, 이 영화가 약간 정서가 좀 보면은 우리나라 정서에는 좀 안 맞는다는 느낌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야, 이 사람, 이 그 토마스가 이 알프레드가 참 되고 싶다. 어릴 때 우리 그러잖아요. 야, 나도 저 집에 태어나서 한번 살아보면 참 좋겠다. 얼마나 행복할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할 수 있는데 이 감독이 그런 어떤 느낌을 이렇게 영화로서 표현했는데, 이게 보면서 좀 생각을 조금 더 바꾸었으면 하는 느낌도 들고, 어? 그리고 이 여자 에블린 아까, 이 여자를 좋아했을 때 좀 더 적극적으로 누나를 잊고 그냥 같이 또 갔더라면 또, 어? 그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영화는 아무튼 참 한번 볼만하다. 나도 이걸 책에서 자꾸 보고 리뷰를 계속 보다 보니까 자꾸 보니까 참 재밌었구나 하는 생각도 사실 했던 영화입니다. 이상으로 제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이게 책 소개인가요? 영화 소개인가요? <laughs>
그러게 이게 사실은 이 프로이드 이 책 소개인데 제가 이 하도 아까 영화 이 전부 다 영화 얘기입니다. 예. 프로이드 이제 소개하다 보니까 영화를 이렇게 설명해 주는 이런 영화다 보니까 제가 영화 한 편이 좀 들어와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는데 사실은 책 이야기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책 속의 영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늘 저기 드리는 질문입니다. 이제 오늘 요 영화를 소개해 주셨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고 싶으신가요? 한 줄로 표현하신다면?
이 토마스가 알프레드를 항상 원망하고 분노하고 이제 그런 영화인데 이 단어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참, 예, 분노,
뭐요?
분노, 예, 망상, 분노, 망상 이것 때문에 계속 이게 꼬여가는, 예?
음.
다른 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는지 이 한 단어로 이렇게 표현하자면은 분노, 망상 때문에 인생이 꼬여가는 이런 내용이거든요. 우리 인생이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을 조금 달리 했다면 될 것을 끝까지 그렇게 하고 인생이 종치는 이런 영화인데.
그 영화 제목이 무슨 토토였죠?
토토의 천국.
토토의 천국.
예. 토토는 그 원래 제 주인공 소년 이름은 토마스인데 토토는 예, 토토 이제 그 영화 속에 이제 그 비밀 경찰 이름이 토토의 비밀 경찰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 토마스가 내가 그 비밀 경찰이 돼서 알프레드를 죽여야 되겠다. 예.
자, 그런 생각에서 토토, 비밀 경찰을 얘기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른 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한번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민경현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화면 공유 좀 꺼주시겠습니까? 예.
네, 저기 어릴 때 한 번씩 생각하는 그 가난했을 때 가난한 사람들이 느끼는 망상 때문에 평생을 좀 불행하게 살다 간 이야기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얘기 뭐 프로이드가 등장하는 거 보면 그걸 프로이드가 평론이나 어떤 걸 해주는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영화인 것 같고 저도 그런 생각을 하며 살았으니까 그런 유사한 생각을 하면서 살아봤으니까 근데 빨리 현실을 현실로 나와서 현실을 살아야 불행을 덜했을 건데 이분은 안타깝게도 죽을 때까지 그 망상 속에서 생을 소비한 것 같아서 영화는 스토리는 재밌는 것 같은데 아쉽네요.
음, 네, 아쉽게 보셨군요. 자, 우리 이인영 선생님 어떻게 보셨을까요? 예.
우리가 뭐 정신 분석에서 이제 그 프로이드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소통을 하는데 우리가 어떤 위험한 그러한 그 단계가 되면은 나도 모르게 그 저 밑에 있는 무의식이 온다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아까 그분의 그 주인공이 무의식 속에까지, 그러니까 나의 생각이, 나의 철학이 무의식에서까지 정말 그 남의 탓을 하다 보니까 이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아, 그래서, 어, 의식을 내가 변화하지 않으면은 이러한 행동이 바뀔 수, 이런 불행이잖아, 이게. 그래서 그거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프로이드와 함께 보는 영화라고 그래서 이 최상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되게 소설처럼 좀 비극으로 끝났지만은 우리가 다시 한번 아, 요 프로이드 이론에 대해서 아, 나의 의식이 이 어떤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떻게 보면 비극을 통해서 그러지 말아야겠다는 것을 깨닫는 그런 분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렇죠.
자, 우리 이정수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네, 영화의 한 편을 이렇게 다 소개해 주셔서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는데, 저는 여기서 보면 본인이 비교해서 오는 잘못된 초기 기억에 그거에 의한 자기 자존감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삶을 살았다고 보고요. 끝끝내 죽을 때까지도 어떻게 보면 그 친구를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가
음.
끝끝내 그 친구, 알프레드 그 삶을 살려고 자기가 끝끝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결론적으로는 자기 내면에 있던 잘못된 그 자기의 생각, 그 자존감이 완전히 무너진 삶을 사는 안타까운 한 그 영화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영화가 사실 심란해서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려면 진짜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영화이긴 한데 오늘은 시간상 여기까지만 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최상태 선생님은 오히려 제목을 프로이드 이거보다는 그냥 토토 영화에 집중해서 오히려 더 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드네요.
그쵸, 영화. 네.
프로이드의 영화, 이 프로이드 영화를 본다면 안에 또 여러 영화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예, 그 여러 영화 중에 한 영화니까 한 영화를 하신 게 맞을 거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우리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최상태 선생님 오늘 좋은 영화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